세계에서 가장 바쁜 사람 중 하나였던 오바마 대통령은 매일 아침 삼십 분 독서를 하기 전에 침대를 정리했다고 합니다. 이 작은 행동은 그의 규율과 집중력을 보여주며 하루를 체계적으로 시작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의 저서 Make Your Bed에서 맥레이븐 제독은 침대 정리가 하루의 첫 번째 성공적인 과제라고 강조합니다. 그는 이 작은 행동이 연쇄적으로 더 큰 성취로 이어진다고 말하며 침대 정리가 삶의 질서와 성공을 만드는 시작점이라고 설명합니다. 실리콘밸리의 대표적인 성공 인사인 셰릴 샌드버그도 아침 루틴으로 침대를 정리합니다. 그녀는 이 습관이 단순히 방을 깔끔하게 하는 것을 넘어 하루를 준비하는 중요한 의식이라고 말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우리는 하루를 시작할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 시작을 무질서한 상태로 두고 하루를 맞이합니다. 반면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작은 습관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점입니다. 바로 침대 정리입니다. 침대 정리는 자신을 관리하는 능력이자 규율을 지키는 습관이며 하루를 정돈된 마음으로 시작하는 첫걸음입니다. 미국 해군 제독 윌리엄 맥레이븐은 유명한 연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침대를 정리하는 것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첫 번째 단계다. 그렇다면 왜 침대 정리가 성공과 부에 영향을 미칠까요? 우선 침대 정리는 하루의 첫 번째 성취입니다. 아침에 첫 과제를 완수함으로써 얻는 성취감은 매우 중요한데요. 이것은 다른 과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침대 정리라는 작은 성공이 하루의 시작을 긍정적으로 만들고 이것은 더 큰 도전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게 합니다. 이러한 자신감은 업무에서의 성과, 대인관계, 그리고 개인적인 목표 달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작은 목표를 달성하면 뇌는 이를 보상으로 받아들여 도파민을 분비하고 긍정적인 루틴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러한 작은 성취가 하루의 연쇄적인 성공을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높은 자신감을 가지고 있으며 이 자신감은 작은 성취들이 모여 만들어진 것입니다. 프린스턴 대학의 연구에서는 어수선한 환경이 정보 처리 능력을 저하시키고 집중력을 떨어뜨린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반면 깔끔하게 정리된 환경은 생산성과 감정 조절 능력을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침대 정리가 단순히 방을 깨끗이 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인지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더 놀라운 것은 삼십사 퍼센트의 사람들이 침대를 정리한 후 직장에서 더 생산적이라고 보고했다는 점인데요. 집에서의 작은 습관이 직장에서의 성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침대 정리로 시작된 생산성이 업무 성과 향상으로 이어지고 이는 결국 성공과 부의 획득으로 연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침대 정리는 마인드풀니스 실천의 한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행동에 집중함으로써 현재에 머물고 긍정적인 태도를 기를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의식적으로 침대를 정리하는 행위는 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시작할 것인지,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갈 것인지를 선택하는 것과 같습니다. 침대 정리는 우리의 자존감과 태도를 변화시킵니다. 나는 내 삶을 정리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작은 확신이 쌓이면 더 큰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실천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는 기업가 정신과 리더십으로도 연결되는데요. 그래서인지 많은 성공한 씨이오와 부자들은 자신의 하루를 작은 습관에서 시작합니다. 일찍 일어나 운동하고 명상하고 그리고 침대를 정리하는 것으로 말이죠. 심리학자들이 환경정리가 마음의 정리로 이어진다는 점을 강조하듯이 매일 아침 침대를 정리하는 행위는 하루를 통제력 있게 시작한다는 심리적 효과를 줍니다. 경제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자기관리를 철저히 합니다. 스스로 설정한 작은 목표를 지키는 것이 결국 신뢰할 수 있는 자신을 만드는 기반이 됩니다. 이 작은 습관이 돈과 시간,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능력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미국 수면재단의 보고서가 주목할 만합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정돈된 수면 환경이 스트레스 감소와 더 나은 수면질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특히 침대를 정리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수면의 질이 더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단순한 침대 정리가 스트레스 관리와 집중력 향상에 기여할 수 있음을 시사하기도 하는데요. 정돈된 침대는 더 나은 수면 환경을 제공하며 다음 날의 생산성과 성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깔끔하게 정리된 침대에 누웠을 때 느끼는 편안함과 안정감은 더 빠른 입면과 더 깊은 수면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은 성공과 부의 획득에 있어 매우 중요한 부분이죠. 잘 쉬었던 뇌는 더 창의적이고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으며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좋은 수면은 스트레스 관리와 건강 유지에도 필수적입니다.
침대 정리는 keystone 습관으로 작용하여 하루 동안 다른 긍정적인 선택과 변화를 촉발합니다. 이것은 전반적인 삶의 질 향상으로 이어지는데요. keystone 습관이란 다른 좋은 습관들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내는 핵심적인 습관을 말합니다. 침대를 정리하는 습관은 다른 정리정돈 습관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는 다시 시간 관리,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등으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형성된 다양한 좋은 습관들이 모여 성공과 부를 이루는 기반이 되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이 간단한 행동을 실천함으로써 여러분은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을 따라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잠에서 깨어나면 가장 먼저 침대를 정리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것이 여러분의 성공을 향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카얌의 마인드셋이었습니다.